왜 저는 공부를 못할까요? 책 펴고 의자에 한 두 시간 앉아있으면 다른 생각이 들고 집중이 안 됩니다.
그땐 뭘 하나요?
휴대폰 보거나 게임을 하죠.
뭘 할 때 좀 더 오랜 시간을 할 수 있나요?
농구, 조깅 등 운동이죠.
그러면 그 길을 가면 되겠네요.
농구는 어렸을 때부터 했으면 모를까. 그리고 그 길은 어설픈 실력으론 돈을 벌기 어렵다 해서요. 대부분의 안정된 길은 공부를 해서 대학을 진학해 전문가가 되는 게 아닐까 싶어요.
우리 사회는 그럴 듯 싶네요.
학교 공부를 잘하려면 여러 시간 오래 공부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하는데 제 친구들 중에 그런 친구가 있어요. 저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겠네요.
공부를 잘한다, 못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기준이 우리 사회는 공부를 해야만 되는, 그러니까 교사라든지 의사 등등의 대체로 직업들이 공부를 하지 않으면 어려운, 그 직업을 얻기가 너무 어려운 상황에 많이 놓여 있고요. 그리고 공부를 통하지 않은 그 노동에 관련해서는 그 직업이 우리 사회에서는 그렇게 어, 급여가 적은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공부에 재능이 또는 흥미를 많이 느끼지 못하는 학생들이 그 한두 길에 열려져 있는 그 길로 무리하게 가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 역지사지를 한번 해봐야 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공부에 익숙한 사람들은 어, 공부가 그렇게 크게 문제가 되지는, 무리하거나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운동이나 어, 기타 그런 직업들에 능한 사람들은 앉아 있는 것조차도 어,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교육은 역지사지로부터 시작되지 않나.
혹시 게임 등을 해서 도파민 중독 때문은 아닐까요?
그게 맞죠. 그런데 왜 도파민 중독이 되었겠어요?
그렇다. 역지사지가 어렵다. 공부에 익숙한 내가 공장 알바를 했을 때이다. 너무 힘들어 십여일 만에 그만뒀다. 일도 서툴렀다. 처음 하는 일이기도 했지만 같이 알바한 친구는 공장 직원들에게 일 잘한다며 칭찬까지 들었고 또 와서 일할 생각이 없느냐는 권유도 받았다. 하지만 그 친구는 그 권유를 뿌리치고 재수해서 보건대에 진학했다. 자신의 능력 적성은 이미 있었는데 학교와 사회 시스템은 단지 특정한 한두 길로 안내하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무엇을 그들이 좋아하고 원했는지를 자주 친근하게 물어볼 이유가 있었다.